이거 터치 안 돼요? 이게 따뜻해요? 지금 잘 모르겠어요.
박선우 올려야겠다. 너 재현이랑 어디? 소?
문화도
세상에도 올려줘야지 수완. 그러면 이제 너무
저희 때는 확실히 안 해요.
태영아, 너 몇 경기 졌어? 아니, 그러니까 태현이 뛰는데 여기서 좀 적게 뛰네. 있어? 여기.
얘 다섯 경기 뛰죠.
선수 꽤 그래. 아니, 너 그래, 3-5-2 하래. 근데 수비할 때 지금 5시야.
아, 수경이 씨가 뛴 것 같아요.
우리 5이다 올려. 아씨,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래, 여기 쓰라고.
이거 왜 이렇게 높아?
이 포메이션 뭐야 이거?
몰라, 높이 하는데.
윙백이라고 윙백. 풀백이 아니라.
내가 할게.
조금만 할게 내가.
아니, 나 3-5인데 수비할 때는 이렇게 하고.
내가 좀 할게.
그 막 무리뉴가 쓰던 거 있잖아. 동현이 이렇게 하래. 그러면은
물 남았냐?
어?
물.
뒤에 얼음물 있어. 가서 뭐. 사줘?
응, 갖다 줘.
그래도 나 다음 경기 무조건 해야 되잖아.
이빨이 너무 시려.
아, 진짜 방금 판 존나 열심히 했는데, 씨. 아, 아깝다. 이게 다 먹다 남겨놓은 거겠지?
그치.
아, 나 석하야,
입 대고 먹었어도 어때?
네, 형.
너 다음 경기 뛰지?
동호 형이 한 게임 남았다고.
그지?
존나 이상해 보여.
골 넣었는데 여기 방금 <laughs> 준수 형 서기에서 안 찍힌 것 같은데?
그래?
예.
흰게 하나 생겼다. 괜찮아, 괜찮아.
아, 카메라 줌은 따라가는데 골 장면이 안 찍힌 것 같아.
오늘도 벤틀리긴 하겠지?
벤틀리지? 벤틀리 한 골 넣고 시작합니다.
오늘 동호 형이 중계하라 그랬는데 힘이 없어가지고.
나도. 나 혼자 해가지고 못하겠더라고.
나도 아까 처음 시작해볼까?
해보자.
여기는 월드컵 경기장.
<laughs> 월드컵 보조구장입니다.
5번째 경기 벤틀리 중계 들어간다. 아, 지금 사이드백 안 돼요.
지금 1대0으로 앞서 있죠?
사이드백 뚫리면 안 돼요.
지금 1대0으로 앞서 있는 벤틀리.
자, 어제 대한민국이 어제 졌기 때문에
상대는 카타르죠.
지금 벤틀리는 이겨줘야 돼요.
대한민국의 벤틀리,
자, 사이드 뚫리나요? 아, 뚫렸어요.
카타르의 마스랍니다.
사이드 빨라요. 크로스!
엄마 골키퍼는 안전적인 킵입니다.
아, 막아줘야죠. 골키퍼. 아, 막아내는 이병준 골키퍼입니다. 자, 굴려줘야죠. 나가서 받아줘야죠. 나가서 받아줘야죠. 어떤 선수죠?
누구죠? 김남화 선수인가요?
아, 김남훈 선수 빌드업. 자, 롱킥!
길게 갑니다.
아, 좋았는데 수비수가 한 발 앞서서 잘랐습니다.
하지만 지금 공이 계속 이어서 가고 있어요.
자, 왼쪽 사이드. 아, 좋은 패스 나왔어요. 누구죠? 자, 아, 태클 이겨내고 슛!
예병준인가요? 오승찬, 윤승재 선수네요. 길게 간 볼 잘라줘야 돼요. 그렇죠. 신동훈 선수 침착하게 해야 됩니다. 김남화 선수 혼자 할 수 있어요.
이 정도 해줘야 되거든요. 야, 이거 올라가줘야죠.
예병준, 예병준, 예병준.
아, 이거 너무 끌었어요, 지금.
끌면 안 되죠, 지금.
가운데 와주고, 신동훈 선수. 아, 지금 패스 미스지만, 자, 살려내는 벤틀리 FC입니다.
지금 위험했어요. 지금 굉장히 위험했어요.
사이드 열어줘야죠. 그렇죠. 김석윤 선수. 오늘 볼이 많이 씹혀가지고, 많이 활약은 못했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아, 신동훈 선수.
아, 좀 길었네요. 퍼스트 터치. 그렇지만 공을 지켜냈어요, 지금.
끝까지 집념을 발휘합니다.
지켜냈어요. 아, 이걸 이렇게 홈을 뺏기나요?
아, 패스 아쉽습니다.
아, 지금 골 장면이 아쉽게도 지금 연출이 안 됐는데,
여기 중계상 사실 잘 찍히지 않습니다.
네, 힘들어요.
사실 여기는
카메라가 세 대는 서줘야 골 장면 놓치는 장면 없이 다 찍을 수 있을 텐데 지금 굉장히,
지금 여기가 사우디아라비아이기 때문에.
네, 지금 중계권이 굉장히 안 좋아요.
네, 아, 칼패스 지금 막아내는 홍민기 선수.
지금 나가줘야 돼요. 아, 지금 터치 안 좋았어요.
괜찮습니다. 잘 잡아놨어요.
터치 안 좋았어요.
아, 사이드 열어줬어야 되는데, 아, 아쉽습니다. 아, 사이드 잘 열었어요.
길게 가지고 신동문
깁니까? 신동훈 선수. 아, 잘 잡아냈습니다. 신동훈 선수.
살아냈어요. 살아냈어요. 아웃되네요. 아,
아, 잘 잡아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 한번 해봅니다.
뭐 분명 찬스로 연결될 수 있는 볼이었거든요.
자, 상대 마스카라인가요?
잘 모르겠습니다. 마카롱 아닙니까?
마카롱 팀. 아, 지금 마카롱 팀 씹어 먹어줘야 되는데 지금 약간 밀리고 있어요, 그죠? 아, 지금
네, 하지만 지금 이 경기 1대0으로 앞서가고 있어요.
상대팀 윙이 살짝 빠르기 때문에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이전 경기도 1대0으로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안희선 선수가 골을 놓치기 때문에 네, 아쉽게 비겼는데 이 경기는 가져가야 돼요.
아쉽게 졌습니다. 지진 않았죠, 그죠?
한 세트 가져가야죠.
아, 마지막에 안희선 선수가 넣어줬더라면 지금 어땠을까?
저희도 이제
약간 한마디 해보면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옆에 안희선 선수가 있지만 들리지 않습니다.
네, 안희선 선수를 한번 좀 해놓이다. 담배를 피고 있는 안희선입니다.
괜찮습니다. 안희선 선수는 저희 팀의 주전 선수고 실력이 매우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아까 같은 플레이 다시는 안 나왔으면 좋겠죠.
괜찮습니다. 슛! 아, 세컨 볼!
막아냅니다.
아, 이렇게 또 한 골을 실점하는 벤틀리FC.
또 이렇게
아, 리드를 오래 못해요, 지금 벤틀리FC가.
오늘 이병준 선수가 폼이 안 좋아요. 네, 이병준 선수 오늘 폼이 굉장히 안 좋아요.
자, 이거는 수비 실책이 아니고요.
몸 상태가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상대가 때렸지만 어이없게 실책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괜찮습니다. 화내면 안 돼요. 계속 똑같은 루트로 먹히고 있긴 하지만
세컨 볼에 대한 이제 수비의 대비도 없고 이병준 선수가 오늘 킵이 잘 안 되네요.
이거 그래도 수비가 세컨 볼 좀 따주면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지금
그래도 아직 1대1입니다. 할 수 있어요.
약간 벤틀리가 이기고 있는 경기를 좀 봤으면 좋겠는데요.
네, 리드 가져갈 수 있어요. 지금 밀리고 있지 않아요.
저희가 초반에는 약간 몸이 좀 얼어있던 것 같습니다. 약간 초반에 많이 밀렸는데
네, 맞아요. 몸을 많이 못 풀고 시작했기 때문에 마카롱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마카롱 이길 수 있습니다.
네, 마카롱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씹어 먹어야 돼요, 이거. 그렇죠.
너무 달죠 근데.
김성현 선수 올렸어요.
김석현 선수 크로스!
아, 아쉽게도 잘리네요.
짧았습니다. 짧았어요. 마카롱 선수.
마카롱 저 선수 누군가요? 야, 마카롱의 키 플레이어 10번 그 선수를 주의해야 돼요.
그 선수는 탈압박이 정말 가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공잡은 저 선수죠. 정말 발재간이 좋아요.
진짜 조심해줘야 됩니다. 자, 일단 마카롱 선수 라인업을 살펴드리면 일단 양쪽 날개가 정말 빠릅니다. 자, 이 패스 또 잡아내겠죠?
아, 또 킬패스죠. 이거 윙백이 대비가 안 돼 있어요.
정말 빠릅니다. 약간 아무리 좀 긴 패스라도 잘 잡아내요, 지금. 아, 어이없는 패스 나왔죠, 마카롱.
지금 나가줘야 돼요.
아, 좋습니다, 황강현 선수. 아, 이거 파울 아닌가요? 아, 이거 많이 아프겠는데요, 황강현 선수.
이렇게 더럽게 하나요?
일어나야 됩니다, 지금.
아, 지금 한강현 선수가 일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굉장히 아픈 것 같은데.
자, 이거 부상 나오면 안 됩니다.
큰 부상이 아니길 바랍니다.
기성용 선수처럼 뉴캐슬 다시 가면 안 돼요.
네. 아, 다행이네요. 일어났습니다.
아, 일어나는 황강현 선수 박수 한번 부탁드리죠. 박수는 무슨 박수입니까?
황강현 선수 정신 차려야 돼요.
지금 1대1로 비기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더라도 이거 계속 공격해줘야 됩니다. 그죠? 지금 쩔뚝거리고 있어요, 황강현 선수.
맞습니다.
괜찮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잘 해줘야 돼요.
자, 키커 홍민기 선수 길게 때려줘야죠.
길게 때려줘야죠.
아, 좋은 킥 나왔습니다.
길게 뻗어나가는 공 따줘야죠. 아, 이걸 아무도 경합을 안 해주나요?
아, 지금 마카롱 팀이 헤딩 경합 못하게 지금 잘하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 헤딩을 정말 잘하는 선수가 많고 일단 좀 거칠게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도 현역 시절에는 많이 마카롱 선수들한테 맞았습니다.
저희 현역 때는 정말 날라다니죠.
네, 뭐.
자, 지금 안 됩니다.
지금의 예전에 저를 보자면 지금의 김석윤 선수 같죠, 뭐.
자, 크로스.
이거, 잘 끊어냈어요.
잘 끊어냈어. 세컨 볼 가야죠.
뭐하나요? 지금 위험해요. 그냥 골라인 아웃 시켜도 돼요.
처리해줘야 됩니다. 처리해줘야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여기서 이렇게 볼을 끌면 안 돼요.
차라리 이게 걷어내는 게 어떨까. 자, 지금 위험합니다.
선수들 발등이 좋기 때문에.
지금 볼을 여유있게 돌리고 있어요. 막아내야 됩니다.
신동훈 선수 더 바짝 가줘야 돼요, 지금.
자, 페널티킥 라인 하나까지 들어왔습니다. 슛! 또 실점을 하는 벤틀리 FC입니다.
실점을 하고 합니다. 괜찮아요, 뭐. 지금 벤틀리 집중력이 많이 흐트러졌어요. 지금 체력적으로도 많이 부담이 되는 상황이고. 하지만 할 수 있습니다. 아직 10분 정도 남았기 때문에.
준수형, 풀백, 사이드백 다쳤다고. 한 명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지금 벤틀리 교체가 필요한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파스.
황강현 선수 괜찮은 걸까요?
파스? 여기 와서 앉아있어요.
큰 부상이 아니길 바랍니다. 최근 신동훈 선수의 폼도 굉장히 안 좋아요.
지금 황강현 선수가 부상으로 지금 나왔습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죠?
부상. 선수로서 가장 피해야 하는 게 부상이죠.
이 시점에 부상이 나오면 됩니까?
아닙니다.
내일 마지막 A매치 경기가 있는데
근데 김석화 해설위원님 혹시 요즘 신동훈 선수의 폼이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신동훈 선수 오늘 오랜만에 지금 복귀전을 하는 것 같은데 약간 폼이 좀 떨어져 있어요.
그쵸. 제가 봤을 때도 그럽니다.
하지만 신동훈 선수는 또 정말 잠재력이 장난 아닌 선수이기 때문에
맞아요. 늘 한결같습니다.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팀 내 에이스라고 할 수 있죠.
김남환 선수 끝까지 따라가는 거 좋습니다.
잘해줬어요. 잘해줬어요.
저 신동훈 선수로 말씀드리자면 일단 원더골의 창시자라고 지금 말씀드릴 수 있죠. 대한민국에.
네, 그리고 저 선수, 저 빡빡이 선수. 저 선수 이제 팀에 잠깐 있었다가 군대 쓰리 가지고 잠깐 임대 떠났는데,
오승찬 선수 말씀하시는 거죠 지금?
네, 지금 다시 복귀를 했습니다.
자, 분데스리가에서 요즘
아니죠, 군대 쓰리 갑니다.
분데스리가 요즘
예, 예. 위협적인 슈팅 아쉽습니다. 이 정도면 뭐 유효 슈팅으로 하나 남을 수 있죠.
좀 더 침착하게 좀 세게 때릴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네, 힘을 실었다면 진짜 이건 골로도 이어질 수 있는 볼이었어요.
살짝 아쉬운 슛이었습니다. 롱킥. 이거 막아줘야 됩니다.
이 선수는 뭐 놔줘도 돼요.
좀 빠른 선수예요, 이 선수도. 오, 지금 2대1 패스 주고받았습니다.
이 선수는 잠재력이 딱히 없습니다.
패스가 약간, 자, 이거 막아줘야 돼요. 다시 백 주죠.
김남훈 선수 할 수 있어요. 그냥 잔발만 조금 치는 거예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2대1 패스 주고받습니다. 이거 끊어줘야 되는데, 신동훈 선수.
지금 프리예요. 이렇게 두면 안 되거든요. 아무도 없나요?
지금 패스 미스지만 받아내는 크로스.
잡아요.
이거, 완벽히 열리는데요, 지금.
지금 좀 세컨 볼 또 나왔어. 아니죠? 네, 다행입니다.
롱킥 짧아요. 예병 나와줘야 돼요.
좋아요. 아, 저 선수가 진짜 볼을 잘 찹니다. 볼을 잘 지켜내요, 정말로. 지금도 보세요. 발재간이 굉장히 좋아요. 볼을 안 뺏기거든요.
저 선수 별명이 아마추어에서 지금
하지만 지금 패스미스 하나 왔어요.
아, 지금 역습 나옵니다. 역습 나옵니다.
아, 이제 또 잘리나요?
아, 윤득택 선수. 와, 좋아요. 김성현 선수.
이 선수 좋아요. 파울 아니에요. 진행됐어요.
자, 반대 열어줬습니다. 예봉준 선수. 예봉준 선수 미리 잡고 가야 돼요.
예병준 선수 잡아주고 하나 해줘야 돼요.
미리 잡고 가야 돼요.
하나 해줘야 돼요. 헛다리 짚어야죠. 스텝 오버 짚어도 돼요. 자신감 있게 해야죠.
지금, 볼 잃어버립니다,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 볼 아니야, 우리 볼 아니야.
자꾸 지금 주눅 들어서요. 아, 지금도 교체인가요?
승택이 형?
윤승태 선수가 지금 부상으로 빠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승택이 형 패딩 뭐였지?
몰라, 내가 입고 있는 건가?
아니잖아.
저기 저 별을 찾아 여기에, 꼴을 찾아 여기에. 네, 지금도 네, 패스미스 나왔는데 잘 잡아냈습니다. 오, 죄송합니다.
아, 지금 윤승택 선수까지 지금 부상을 당한 상태입니다. 지금, 지금 벤틀리 위험하죠?
지금 팀 내 최악이에요. 네. 내일 당장 A매치 경기가 있는데 지금 팀 내 주축인 윤승택 선수가 부상으로 빠졌어요.
아, 윤승택 선수 지금 몸 관리 잘하고 지금 내일 들어가줘야 되거든요, 그죠?
큰 부상이 아니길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벤틀리 주축입니다.
몸 관리 잘 해줘야 돼요.
아, 저 선수 조심해야 되거든요.
네,
자, 다시 10번 선수, 다시 10번 선수. 이 선수 조심해야 돼요. 괜찮습니다. 신동원 선수 잘 막아냈어요.
지금 의료진이 와줘야 돼요, 빨리. <clears throat>
지금 의료진 출장 가가지고 오늘 못 나옵니다.
지금 A매치 지금 대한민국 국대 의료진이 2명이 지금 하차를 했어요.
자, 지금 대한민국 축구협회 지금 집중해줘야 돼요.
문제 있습니다. 제대로 잡아줘야 돼요.
자, 지금 잡아줘야 되거든요.
잡아줄 건 잡아줘야 되거든요.
저 선수도 되게 잘한 선수입니다.
네, 하지만 지금 저희 볼로 지켜냈죠. 네, 저 선수가 이제 오승찬 선수인데요.
분데스리가에서 지금
네, 0골 1어시 하고 18경기.
오늘 지금 오랜만에 분데스리가에서 못 넣는 골이 지금
네. 지금 분데스리가에서 두 시즌 동안 0골 0골 1어시라 했습니다.
역스 가야죠.
네, 지금 벌려줘야 돼요.
선수 살려야 됩니다.
다시 줘야죠. 2대 넣어줘야죠. 그렇죠. 지금 안희선 선수 지금 할 수 있어요.
안희선 선수 마무리해야죠.
할 수 있어요. 슛!
슛!
아, 이게 아쉽게 빗나갑니다. 아, 네, 안희선 선수 뭐 발밑은 좋지만 슈팅 능력이 굉장히 핫타치거든요.
안희선 다운 플레이가 나왔죠 지금. 자, 지금 강동원 선수가 지금 되게 패스를 잘 줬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안희선 선수. 저 선수 이제 킥을 연습해야 돼요.
이 선수 조심해야 돼요.
아,
아, 이 선수 지금 또 시작됐는데요. 예병준 선수 빨라요. 잡아내야 됩니다.
잡아줘야 돼요. 잡아줘야 돼요. 지금 또 프리하죠. 아, 좋은 패스 나왔어요.
아, 반대전환. 안 됩니다.
그렇죠. 키퍼 잡아줍니다. 네, 잘했어요 지금.
강동호 선수가 패스 약간 늦었다고 생각했지만 괜찮습니다. 아, 골킥 지금 약간 하자 있어요. 지금 먼저 따줘야 됩니다. 밀어줘야 돼요. 밀어줘야 돼요.
네, 강동호 선수가 하나 해줬으면 좋겠는데요. 아, 아쉽습니다. 뭐 개인 능력으로 지금 뚫어낼 수 있어요. 지금 자신감 좋아요.
강동호 선수가 원래 스트라이크인데 요즘 골을 많이 못 넣고 있죠.
네.
약간 아쉬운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병준 더 자신감 있게 할 수 있어요. 이 정도 지금도 풀어나가면 돼요.
자, 길게 나가줘야죠. 좋습니다, 지금.
그렇죠. 저 선수죠. 저 선수 지금 그렇죠.
주고 가, 주고.
좋아요. 좋아요.
아, 살짝 길었어요.
아, 약간 길었어요. 아, 이거 끝까지 가봐도 될 것 같은데.
오승찬 선수 좋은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지금 분데스리가에서 피똥을 싸고 왔는데 지금 벤틀리에서 잘해주고 있어요.
분데스리가에서 빛을 발하지 못했다. 이 소리를 하고 계시는 겁니까 지금?
네, 맞습니다.
왜 그랬니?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자, 옆에 말 걸지 마시고요.
왜 갑자기 분데스리가야?
혹시 모르시나요?
석화 깝치지 말고.
지금 오승찬 선수 군데스리가에 지금 뛰고 있는 거 모르시나요?
분데스리가?
군대.
군데스리가.
분데스리가.
지금 <laughs> 분데스리가 말고.
그러니까 분데스리가.
지금 막 전역을 해가지고 벤틀리 다시 돌아왔어요.
왕강 선수 지금 부상 완쾌하고 내일 뛰어줘야 됩니다.
아, 나 지금 이게 딱 그거야.
아, 오승찬 선수 지금 휴가. 아, 지금 첫 휴가를 축구로 시작하는.
좋아요, 좋아요.
자, 강동원 선수 반대 열어줘야 됩니다.
아무래도 돼요. 지금 괜찮아요.
오프사이드입니다. 자, 아, 긴가요?
잡아내네?
긴가요?
자, 좀 긴가요? 좀 긴가요?
크로스! 아, 살짝 짧습니다.
이거 같이 가져와죠. 같이 가져와죠. 이게 또 풀어나가네요. 예, 경기 이대로 끝납니다. 잘했습니다, 벤틀리.
아, 정말 좋은 경기 보여줬습니다.
네, 여기는 수원 월드컵 경기장.
쌌어.
여기는 수원 월드컵 경기장. 수원 월드컵 경기장. 캐스터 김석하.
아나운서, 해설위원 김태영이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